재인은 노숙자와 황기찬, 그리고 황기만 세 사람 모두를 꿇게 만들었습니다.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길래 이 세 사람은 그녀 앞에 그렇게 무너졌을까요? 여왕의 집 지금 시작합니다. 황기만 납치극의 진실이 드러났습니다. 그 모든 설계자 바로 강재인이었습니다. 지난번 황기만을 만난 재인, 은호 유괴 사건을 언급하며 그에게 납치 자작극을 지시했습니다. 감옥에 갈까 두려웠던 황기만은 재인의 명령을 따랐고 납치된 척 영상을 찍어 돈을 요구합니다. 약속된 장소, 공원 벤치에 놓인 구억 원. 멀리서 지켜보던 노숙자와 황기찬은 돈을 가지러 온 범인을 붙잡습니다. 범인은 황기만이었습니다. 충격과 배신감에 황기찬은 형과 몸싸움을 벌였고 그 장면을 강재인은 멀리서 조용히 촬영하고 있었습니다. 보기 좋네. 형제끼리 싸우는 꼴이라니.
강재인, 너랑 형이랑 짰던 거야? 어떻게 가족을 상대로 이런 짓을 해?
가족? 당신이 내 아들 은호에게 한 짓은 뭐야? 아빠라는 사람이 그런 짓 해놓고 지금 와서 가족을 들먹여? 영상 유포할 거야. 황기만이 자백하는 영상, 세상에 퍼지면 어떻게 될까? 친조카 유괴, 납치 자작극, 사고 날 때마다 회장이 무슨 돈으로 막았는지 다 세상에 알릴 거라고. 영상이 풀리기 싫으면 내가 시키는 대로 해. 노숙자, 황기찬, 황기만. 꿇어. 잘못했다고 손이 발이 되도록 빌어.
강재인 미쳤어?
당신이 선택해. 난 뭐든 상관없어.
알겠어. 꿇을게.
알았다, 구름아.
죄송해요, 재수씨.
됐어? 무릎 꿇으니 시원해. 이제 영상 지워.
그들을 바라보는 재인의 눈빛이 흔들립니다. 원했던 장면인데 왜 이리 공허할까요? 시원할 줄 알았던 이 순간 문득 아들 은호의 얼굴이 떠오릅니다. 집에 돌아온 황기만과 황기찬.
그 돈 내가 가지기로 했는데 재수씨가 가져갈 줄 몰랐네.
형이 그 돈을 왜 가져?
재수씨하고 그렇게 하기로 했었어. 자작극 벌이기로 할 때 돈은 내가 가져가기로 했다고.
그게 말이 된다고 생각해?
왜 안 돼? 납치된 척한 것도 나고 영상 찍힌 것도 나야. 온몸으로 망가진 게 나라고.
형.
나 무릎도 꿇었어. 납치된 연기도 해야 했고 창피도 다 당했어. 이만큼 했으니 그 돈 받을만 했다고.
그게 진심이야? 형은 죄책감도 없어?
이건 죄책감이 아니야. 협상이야. 재수 씨랑 나랑 그렇게 약속하고 시작한 일이야. 사람 그렇게 안 봤는데 재수 씨 너무했어.
한편 오늘은 사선동 재건축 디자인 경합날입니다. 두 사람은 각자 자신의 디자인을 설명했고 왠지 분위기는 강재인의 디자인 쪽으로 쏠리고 있었습니다. 결과는 강재인의 승. 재인은 유출된 초안을 버리고 더 멋진 디자인을 만들어 결국 세리를 이기게 된 것입니다. 재인은 보란듯이 승리를 만끽하고 세리는 씁쓸히 퇴장합니다.
강재인 디자인까지 훔쳐다 줬더니 그걸 못 이겨?
말이 안 돼. 뭔가 이상하지 않아? 그 디자인 짧은 시간에 나올 수 있는 게 아니었어.
그럼 뭐야? 강재인이 일부러 디자인을 유출시켰단 거야?
그 초안 훔쳐오게 한 사람 누구였어?
도민준, 그 사람이 가져다 줬어.
도민준? 유경이 아빠잖아. 유경이는 재인이 친구고 왜 그걸 지금 말해? 우리가 속은 거야.
강재인이 그렇게까지 했다는 거야? 처음부터 이 모든 게 우릴 속이려고 짜인 그림이었다고?
틀림없어. 강재인, 가만두지 않겠어.
한편 병원을 찾았던 최자영은 청천벽력 같은 소식을 듣습니다.
알츠하이머입니다. 그것도 급성입니다.
선생님 정말인가요?
초기 증상이 꽤 빨리 진행되고 있습니다. 기억력 저하뿐 아니라 인지 기능 전반에 영향이 오기 시작한 상태입니다.
그냥 좀 깜빡깜빡한 건데요. 제가 알츠하이머라고요?
환자분처럼 스스로 병원을 찾아오시는 경우는 드뭅니다. 아직 판단 능력이 남아있다는 뜻이죠. 하지만 치료는 최대한 빨리 시작하셔야 합니다. 가족에게도 알리셔야 합니다.
우리 딸이 알면 걱정할 텐데요. 근데 내 딸 이름이 뭐더라? 왜 이리 안 떠오르지? 잠깐만요. 제가 알았는데. 분명히 알았는데.
괜찮습니다. 지금은 기억보다 용기가 더 필요한 순간입니다.
최자영. 그녀의 기억이 조금씩 지워져가는 순간 불행의 그림자는 조용히 그녀를 향해 다가오고 있었습니다. 한편 강미란은 승호와 마주 앉아 오랫동안 감춰온 진실을 꺼냅니다. 제 어머니에 대해 말해주신다고요? 응, 그게 말이지. 이제부터 너에게 놀라만한 얘기를 할 거야. 무슨 말이요? 그동안 너한테 숨겨온 게 있어. 평생 말 못할 줄 알았던 거야. 숨긴 게요? 너 사실은 내 아들이야. 지금 뭐라고 하신 거예요? 스물다섯 살, 난 사랑하는 사람이 있었고 그 사람의 아이를 낳았어. 하지만 아버지가 반대하셨지. 그 사람은 집안도 배경도 없었으니까. 아버지는 나를 그 사람에게서 떼어놨고 아이를 버리라 했어. 오빠가 널 데려가 아들로 키웠던 거야. 그럼 지금까지 아버지가 아니었던 거예요. 미안해. 그땐 그게 최선의 선택이었어. 나는 아버지 뜻에 따라 사랑하지도 않는 사람과 결혼했어. 내 옆에도 갈 수 없었고 엄마라고 불러라 할 수도 없었어. 왜 지금 말하세요? 왜 이제 와서? 난 지금까지 뭐였던 거예요? 그동안 엄마를 얼마나 그리워했는데. 미안해. 단 한 번도 널 잊은 적 없어. 내가 너를 얼마나 사랑해왔는지 이제라도 너한테 말해주고 싶었어. 믿을 수가 없어요. 지금은 아무것도 정리가 안 돼요. 그래, 시간이 걸릴 거라는 거 나도 알아. 그래도 기다릴게. 넌 내 아들이니까 언젠가는 받아줄 날이 오길.
나는 그걸로 충분해. 미란은 승우의 눈을 차마 쳐다보지 못한 채 고개를 떨굽니다. 말로 다 전할 수 없는 사랑. 너무 늦게 꺼낸 진실 앞에서 두 사람 사이엔 조용한 침묵만이 흘렀습니다. 여왕의 집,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